자, 비교영문법 day 15 들어가보자. 281번이네. 281번. 자, 여기 보니까 The guests will be eating soon. 그 손님들이 곧 식사를 하게 될 거야. 자, we had better. 이거 조동사 묻는 거지. 간단하다. Had better. Had better는 뭐 뭐 하는 게 낫다지. 뭐 하는 게 낫다? 테이블을 우리가 세팅하는 게 낫겠다. 이 당연히 조동사인데 동사 원형 와야지. 그리고 had better의 강도는 이제 의무상에 있어서 must보다는 약하고 should보다는 강하다는 거. 알지? 그러니까 야, 너 이거 하는 게 나을걸? 이거 하는 게 나을 이거 안 하면 안 돼. 뭐 이런 의미의 한 강도로 따지면 must는 90%, had better는 80, 한 should가 70의 느낌이라는 거 체크하고 하자. 자, 그 다음에 282번은 뭐 하는 거니? 자, 이거는 태 묻는 거네. 태 묻는 거. 자, 태를 묻는 건데 일단 구조를 잡아볼까? 명명동이지. 그러니까 딱 잡히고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 is 앞에까지 가니까 빠진 자리는 여기. 그러면 주어는 all. 해석은 어떻게 돼? All you have to do. 네가 해야 하는 그 모든 것은 is to. 이거는 뭐야? 보어로 쓰인 거지. 자, 보어로 쓰인 to 압축절이네. 자, 그러면 뭐 하는 거야? 이 편지를 post, 게시하는 것이다. 아, 이거는 이거겠지. 왜? Be posted, 게시되어지는 거야 하는 것 같으면 이거는 수동이니까 뒤에 목적어가 없어야 되는데 이렇게 this letter라는 목적어가 시뻘겋게 눈을 뜨고 있잖니. 그러니까 당연히 PP는 안 되는 거지. 그지? 자, 283번은 뭐 하는 걸까? 자, 보니까, 자, 문장 제일 앞에 왔다. 절이 시작했지. that절이냐, what절이냐. 그럼 얘가 어디까지 가겠지? 동사 앞에까지 가니까 얘는 used to는 조동사, 뭐, 뭐, 과거에 뭐뭐였었다. 그럼 보자. 자, 더 세상이 납작했다는 것은, 아, 근데 이건 너무 쉽잖아. what이 명사절인 것 같으면 what 다음에는 어딘가 불완전해야 되지. 불완전. 근데 완전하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that이지. 그러면 이건 that 명사절이고, 세상이 납작했다라는 것은 used to be an established fact. 확립된 사실이었었다. 이거는 used to는 뭐야? 과거 습관이지. 옛날에 그렇게 사실이었다고. 물론 지금은 사실이 아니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284번, 284번. She became a nurse. 그는 간호사가 되었습니다. 이거는 형용사니 부사니 하는 건데 얘가 뭘 수식하니? After I left my college. 내가 나의 대학을 떠난 직후. 그러니까 떠난 직후, 뭐 이건 졸업한 직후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얘가 뭘 수식해? 바로 이 부사절을 수식하잖아. 뭐 형용사는 명사 수식해야 되는데 절을 어떻게 수식하겠니? 그러니까 문장을 수식할 수 있는 바로 shortly가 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부사니까 오케이, shortly after 이런 뭐 우리가 해석할 때는 직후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된다.
자, 그 다음 285번은 어떻게 될까? 어떻게? See, 봐라. 뭘 봐? 자, 뭐 해놓고 이 that은 뒤에 문장이 나오니까 이건 명사절이지. that 이하를 봐. that 이하를 봤는데 이 안에 뭐가 있어? 부사절이 또 들어가 있지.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야 된다? All the doors가 이제 주어가 되고 얘는 동사가 되는데 that절 안에 동사가 되는데 태를 묻는 거네. 자, 그럼 보자. 봐라. 뭘? 모든 문들이 자, 뭐야? 잠겨 있는지를 뭐 네가 자러 가기 전에. 그럼 이건 뭐 문이 잠그는 게 아니라 잠겨 있으니까 당연히 수동이 돼야 되겠네. 그지? 자, 그 다음에 286번은 또 뭐니? Man does not appreciate. 인간은 감사하지 않는다 해놓고 동사 뒤에 다시 명사절이 왔겠지. 동사 뒤는 명사절이잖아. 그지? 그럼 명사절인데 또 that이냐 what절이냐네. 그러면 빠졌나 안 빠졌나네. 자, 뭐야? 이 안에 그런데 또 뭐가 있지? 부사절이 들어가 있지? 그럼 그가 그것을 잃어버릴 때까지 그가 가진, 아유, 빠졌네. 그러니까 다 뭐 마시지? 그가 가진 것을 감사하지 않습니다. 자, 문제 푸는 거 다 똑같지? 어? 자, 이렇게 뭐를 묻는 건지 너희가 파악을 하면 문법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굉장히 수월하기가. 그리고 이렇게 문장 구조를 확실하게 찔 수 있으면 사실 틀릴 수가 없지. 자, 그 다음 보자. He reached for the flower. 그는 꽃으로 손을 뻗었습니다. 뭘 가지고? 그의 왼손을 가지고 했는데 잘 봐. 콤마가 딱 나오고 갑자기 his right hand라는 명사가 튀어나오고 ing냐 pp냐야. 이런 문장이 될 수가 있니? 이런 문장이 될 수 있는 거는 뭐다? 바로 부사절 압축이지. 부사절 압축. 자, 해석은 뭐뭐인 가운데. 해석부터 해볼까? 해석은 이렇게 돼야 되지. 그의 오른손이 그 돌을 짚는 가운데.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보자. 이 부사절을 만일 압축시키면 어떻게 되지? While his right hand, 그냥 hand라고 할게. His right hand. 자, 시제는 과거니까 grasped the rock. 이거네. 이거지, 이거, 이거, 이거. 그 손이 돌을 잡고 있는 가운데. 그러면 이제 부사절 압축을 시킨다. 조동사 날리고. 그 다음에 뭐를 봐야 되지? 이 주어가 같은지 안 같은지 봐야 되는데 주어하고 다르잖아. He하고 his right hand하고 다르잖아. 그러니까 생략을 안 시키는 거야. 그대로 놔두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시제를 보지. 시제가 같지? 같지? 그럼 여기다가 이제 ing를 만들어 버리는 거야. VING로 만들어 버리는 거지. 그러면 나오는 게 his right hand grasping the rock인 거야. 근데 이런 경우 자, 얘가 이 grasp의 의미상의 주어라는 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뭐를 종종 쓰지? 바로 with를 적어주지, with를. 여기다가 이제 with를 적어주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는 더 이런 식으로 더 많이 쓰이지. With his right hand grasping the rock 이런 식으로 실제로도 굉장히 더 많이 쓰이는 경우라고 하겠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경우 다 너희가 체크를 해야 되겠다. 바로 부사절 압축을 묻는 거였다.
자, 288번 보자. I recognized him at once. 나는 그를 즉시 알아차렸습니다. 문장 중간에 for가 들어가면 이거는 등위 접속사. 해석은 왜냐하면. 자, 등위 접속사라는 것은 앞에 있는 두 문장의 그 중요도가 똑같다는 거다. 종속으로 만들지 않아. 자, 그럼 보자. 왜냐하면 나는 뭐다? 이전에 그를 종종 봤기 때문에. 자, 그럼 이거는 시제네, 시제. 그럼 시제에서 알아차렸어. 왜? 이거보다, 이 시제보다 앞선 시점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당연히 had pp가 돼야 되겠지. 그지? Had pp가 사실 이거야. 시제 ed에다가 선시제 have pp가 만난 게 바로 had pp야. 알겠지? 이렇게 해서 나오는 had pp가 이제 대과거라고 하는 거지. 우리가 얘기하는. 오케이. 자, 그러면 289번을 보자. 289번. 자, 289번. 자, 이것도 이제 시제를 어떻게 보면 묻는 건데, 뒤에 저런 if가 있네. 자, 볼게. 그는 그 시험을 세 번 치게 될 것입니다. 만약 그가 다시 시도한다면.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여기 세 번이 포인트일 거야. 세 번이. 자, 이게 없었으면 예를 들어서 he will 될 수 있겠지만 세 번이잖아. 그 얘기는 또 무슨 얘기냐? 자, 이 얘기야. 미래 완료는 now를 기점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미래 기점이 되는 그 시간에 그 기간을 줘. 시간의 시점을 주는 게 뭐냐 하면 다시 시도한다면이야. 그럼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 다시 시도한다면 이게 요 시점이 되지. 그러면 요 시점 기간에 뭐가 된다? 자, 뭐야? 세 번이 될 것이다. 그러면 이때 시점에 시도하는 거 이거 한 번이잖아. 그러면 이 사이에 뭐다? 1, 2가 있었다는 거. 아니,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지금 말하는 거니까. 자, 1, 2가 이제 과거에 있었다는 거지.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는 이제 세 번이라는 거지. 그럼 이걸, 자, 이 1, 2까지 포함해서 지금까지를 말하려고 하면 나타내야 되는 게 뭐니? 바로 과거부터 지금까지인 have pp가 들어가야 되지. 그런데 그 시점이 지금 언제야? now가 아니라 바로 시도한다는 이 시점이잖아. 그러니까 will을 나타내줘야지. 그래서 나오는 게 미래 완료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답은 will have taken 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290번. 자, my parents were, 이거는 뭐, 능동의 형용사 묻는 건데, 능동의 형용사니 수동의 형용사니 그거야. 자, 그러면 내 부모님이 기뻐했니? 아니면 남을 기쁘게 했니? 나의 승진에 기뻐했지. 그래서 당연히 delighted. 그럼 예를 들어서 delighting은 될 수 없느냐? 예를 들어서 나의 부모님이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기쁘게 했다. 이렇게 해서 delighting, 예를 들어서 their parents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되겠지. 근데 뒤에 이게 전명구를 꽉 잡고 나버리고 나면 목적어든지 뭐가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전명구 꽉 치면. 그러니까 당연히 뭐 수동 형용사가 돼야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291번은 볼 것 없이 이제 가정법 묻는 거다.
뭘 보고 아니? I wish 보고 알지. I wish 다음에는 100% 가정법이야. 100% 가정법. 그러면 보자, 보자. 여기 지금 여기는 가정의 ed만 들어왔고 여기는 가정의 ed에다가 선시제 들어올 거야. 그지? 그럼 한번 내용을 한번 보자 말이야. 나는 바래. 뭐를? 사실을 뭐야? 그 사실을 네가 뭐 꾸미지 않았기를. 어떤 대중들에게 알려진인데 요게 단서네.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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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n 그때 이게 단서잖아. then은 뭐야? 그때 과거를 나타내지. 그러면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 가정이 돼야 되니까 바로 앞선 시제, 선시제 표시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hadn't made가 되는 거야. 나는 바래. 네가 그 사실을 자, 뭐 만들지 않았기를, 그러니까 조작하지 않았기를 대중들에게 알려진 그때, 그지? 지금이 아니라 옛날에 그러지 않았기를. 자, 오케이. 자, 그래서 292번 들어가 보자. 292번은 또 뭐니? 이거지. We will have to. 우리는 해야 할 것입니다. 뭐를? 시켜야 할 것입니다. 이거 뭐야? 사역이지. 사역이란 소리는 명사, 동사 구조잖아. 그럼 명사, 동사 구조에서 여기 뭐가 갔어? 이 보어자리인데, 자, 그 에어 컨디션이, 자, 그럼 얘하고 얘 관계 무슨 관계? 주어 술어 관계. 에어컨이 뭐 어떤 걸 수리하니 수리되어지니? 당연히 수리되어져야지. 그래서 repaired. 그 에어컨이 수선되어지게 해야 할 것입니다. 자, 늘 하는 얘기다. repair이 될 것 같으면 이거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뒤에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건 될 수가 없지. 자, 293번은 뭘 묻는 걸까? 자, 어떻게 보면 이제 주어를 찾아라 라고도 볼 수 있는데, 자, 해석을 한번 해봐. Why was she so unfriendly? 왜 그녀는 그렇게 친근하지 않나요? 그랬더니, 자, 뭐야? 이유가 있었음에 틀림없습니다. 이래야 되겠지. 그러니까 뭐야? 주어가 바로 얘가 되겠지. 그 얘기는, 자, 뭐뭐가 있다. There is there 하잖아. 그리고 요 뒤에 있는 게 이제 주어잖아. 그러니까 답은 이거지. 여기에다가 이제 조동사가 들어간 거야. 이 사이에. 그럼 뭐야? 또 그리고 지금이 아니라 과거니까 have pp 들어가고 선시제. 그러니까 이유가 있었음에 틀림없습니다. 당연히 there이 돼야 되겠지. 자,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그것이 이유였음에 틀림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떤 그것에 해당하는 어떤 내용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유를 물었는데. 그지? 오케이. 그래서 답은 아니 it이 아니라 there이 된다. there. There이 답이야. 자, 이유가 있었음에 틀림없습니다. There. 오케이. 자, 그 다음에 294번 보자. I'm very pleased. 나는 매우 기뻤습니다. 자, 이것도 시제 묻는 거네, 시제. 딱 보면 알지. 근데 단서가 딱 주어지지? 뭐야? Yesterday잖아. 지금 시제는 이거는 현재인데. Yesterday. 그러니까 해석하면 어떻게 돼? 자, 너를 그 파티에서 어제 봐서. 그럼 앞선 시제 표시해야지. 얘가 앞섰는데. 그러니까 앞선 시제, 선시제, have pp. 선시제 한번 다시 정리해볼까? 뭐하고 만나지? 시제의 ed.
가정의 ed. 그 다음 뭐야? To v, ving 조동사. 그지? 여기는 이 to v하고 만난 거지. 오케이. 자, 295번. 자, 이거는 뭘 묻는 거니? 이건 문장 기호만 딱 실수하면 이거 끝난다. 게임 끝났다. 이 부사절이잖아. He couldn't get the door open. 그는 자, 그 문을 열어둘 수가 없었습니다. 이거지. 뭐? 그가 아무리 애쓴다 할지라도 이거는 뭐가 돼야 되니? 자, 문장 가지고 문장 수식하려면 부사절이 돼야 되는데 how 부사절은 없어. how란 부사절 자체가 없어. 그러니까 당연히 뭐 however이지. 이거는 뭐 복합관계 부사절 이름을 그렇게 붙이는데, 자, however hard. 자, 이 however이 부사절을 이끄는 거야. 그걸 기억하란 말이야. 자, 아무리 그가 애쓴다 할지라도 그는 그 문을 열어둘 수 없었다. 자, 그래서 답은 however이 되겠다. 자, 이거는 딱 뭐 하는 거냐면 이 like는 지금 여기 동사가 있으니까 이건 전치사다 이거고 alike는 이거는 형용사다 이건데 한번 보자. All people know 이거 이렇게 돼야 되겠네. 모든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뭐를? 자, 근데 이거 구조가 이렇게 돼야 된다. know 다음에 목적어로 이제 목적절로 what절이 온 거야. 근데 여기서 너희가 이걸 체크할 수 있어야 돼. it이 이게 뭐냐? it이. It이 근데 여기 to가 있네. 오케이. 그럼 뭐다? 이 안에 이제 가주어 진주어가 되잖아. 가주어 진주어가. 그럼 해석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모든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과 같은지. 뭐가? To be without friends. 얘가 it을 가리키는 거잖아. 그 친구가 없이 있는다는 것이, 친구가 없이 존재한다는 것이 무엇과 같은지. 그지? 그러면 이 what은 뭐니? 선생님이 얘기했을 때 명사가 바뀌었다고 했잖아. 그러면 이 what, 이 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있어야 되는데 alike가 돼버리면 이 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전혀 없는 완벽한 문장이 돼. 그렇기 때문에 이건 틀려. 그럼 like가 되면 전치사가 되지. 그럼 전치사 들어갈 자리가 있니? 있잖아. 전치사 뒤에 여기 명사 자리 여기 비었잖아. 이 자리에 what이 갈 수 있잖아. 그러니까 답은 what이 됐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압니다. 뭐를? 그것이 무엇과 같은지. 뭐가 이 it이 이거. 친구가 없이 있는다는 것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297번 보자. 297번, 아예, 그냥 이건 뭐, 고맙습니다 하는 문제야. 왜냐하면, appear 자동사지, 자동사. 뭐, 대표 자동사지. 수동 안 쓰이지. 그냥 이거지. 그럼 이 구조는 어떻게 되냐면 이거야. it that 가주어 진주어야. 그럼 이거야. 그것이 보입니다. 뭐가? 그녀가 약간 어린 것처럼, 어린 것으로 보입니다. 뭐 그녀의 나이를 고려할 때 이 that절 안에 지금 부사절 이건 압축시킨 거고 그렇게 보인다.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근데 여기서 하나만 더 나가보자. 너희들이 이 it appear 구문에서 이게 가주어잖아. 그지? 이 가주어 자리에 that절의 주어를 앞으로 상승을 시킬 수가 있어. 그럼 얘를 상승을 시키면 어떻게 나오냐면 she Appears 해놓고 왜? that절에는 주어 동사 명사절로 완벽해야 되는데 that절에서 주어가 앞으로 가버렸으니까 뭐가 빠져있는 그런 불완전한 문장이 되니까 얘는 that을 쓸 수가 없어. 그래서 압축을 시키는 거야. 그럼 압축을 시킬 때 appear는 보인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100% 사실이 아니니까 그냥 그렇게 보이는 거니까 to로 압축이 돼야지. 그럼 to로 압축이 될 때 이제 압축되면 이 동사가 뭐야? 시제를 보는 거야. 시제 같네? 그러면 이제 to be a little young 이렇게 되는 거야. 뒤에는 똑같고. 알겠지? 여기까지도 체크를 하자. 자, 그 다음에 298번. 298번 문장 기호부터 치면 the clothes, 옷이야. 어떤 옷? 그들이 left, 남겨놓은 그 옷은, 빠진 자리 여기. 그 옷은 suggest, 제시합니다. 뭐라고? 그들이 감옥으로부터 뭐다? 자, 탈출했다는 것을 보여주지. 그들이 남겨놓은 그 옷이. 그러면 이게 escape가 되니? have escape가 되니? 답은 이거야. 자, have escape. 뭐야? 지금 예를 들어서 옷이 제시하는데 탈출을 언제 했어? 지금 이 앞선 시점에 했겠지. 근데 그 앞선 시점에 탈출한 게 뭐야? 지금 시점에 영향을 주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have escape 돼야지. 이건 시제를 묻는 건데. 근데 escape 하면 어떻게 안 되느냐? Escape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감옥으로부터 계속 정기적으로 탈출하나 봐. 어? 이게 현재 시제의 그래프야. 그 다음에 이게 한동안 계속 일어나 봐. 이거는 뭐 동작 동사니까 이거 상태를 나타내는 건 안 되겠고 이게 되는데. 그지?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일어날 수가 없는 문제지. 그렇기 때문에 답은 have escape가 되겠다. 자, 299번 보자. 자, a person 해가지고 이건 관계사죠. 관계사. 어디까지 가나 보자. 자, 뭐야? 이거는 to people 꽉 잡으면 두 번째 동사 여기까지. 그지? 그러면 뒤에 whose가 됐을 때는 우리 눈에는 완벽하게 보이고 who가 됐을 때는 뭔가 불완전하게 보일 거야. 그럼 안에 내용을 볼까? Work, 일은 is to amuse people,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것이다. 완벽하네. 그럼 이거네. 그러면 해석은 이거잖아. 한 사람. 근데 그 사람의 일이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것인데 그 사람은 an entertainer. 자, 연예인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자, 30번을 볼까? 30번. 일단 먼저 서론, 결론부터 얘기할게. 안 좋은 문제, 안 좋은 문제. 왜냐면 이거 다, 둘 다 다 돼. 둘 다. 이 asked가 되면 그는 더 나아간 질문을 했습니다. 그 설명 이후에. 아, 되잖아. 그 설명 이후에 됐다는 거. 그럼 얘가 되면 그냥 수동. 그는 더 나아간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 설명 후에. 이 답 둘 다 돼. 좀 문제를 좀 잘못 낸 것 같아, 이거는. 이거는 답 둘 다 가능하다라는 거. 왜냐하면 ask가 뭐 삼형식으로도 쓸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는 답이 둘 다라는 거다. 자, 그러면 day 15 여기서 마무리할게.